자, 이제 테스트섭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누가 봐도 네, 진 힐라 나온다고 네, 이렇게 떡하니 보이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시스템이래요. 대기자. 아, 무슨 접속이 지연되고 있어, 테스트섭에서. 지금 열리긴 했는데. 자, 일단 한번 기다려보죠. 자, 일단 이렇게 많은 승급 리프들이 네, 연합훈장을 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승급하기 위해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뭐. 자, 일단 테스트섭에 들어왔는데 일단은 여신상이 원래 여기에 네, 보석이 있었는데 이제 중간에 있는 애로 바뀌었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테스트섭 패치를 보면은 일단 영웅 등급이 개방됐으니까 이런 거부터 한번 몇 개 드는지 한번 보도록 해보죠. 일단 수호자 사부터, 네, 수호자 사부터 한번 봐보죠. 네, 이제 수호자 사 들어가는 거 이제 연합 육백 개가 들어갑니다. 어우, 너무 많이 들잖아. 근데 솔직히 승급하는데. 그래도 일단 수호자 사가 됐고요. 네, 하사품도 받았죠? 영웅! 영웅 얼마나 들어? 아, 테스트에서는 등급 상승 제한 없이 등급을 선택했어. 어, 나이까. 뭐, 뭐, 뭐 소리야. 자, 영웅도 육백 개가 드네요. 와, 진짜 많이 든다. 승급하는데 몇, 몇 개가 되는 거야? 자, 영웅 일, 일까지만 일단 현재 공개가 되었고요. 한번 하사품을 보도록 하죠. 이거는 아마 연합 수호자 이까지일 테니까 이거 일단 버려, 아, 못 버리네. 일단 수호자 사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 이거 봤었던 거구나. 아, 이거 봤었던 거네. 오천만 원이랑 네, 강화 주문서. 이거 봤었던 거니까 이것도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영웅 일 봐야죠. 어, 장큐다. 그 장인장 큐브를 제가 많이 요즘 이제 한 번에, 예, 뭐였지? 어, 엠블렘을 유니크로 맞추고 싶어서 요즘 많이 기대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영웅 일인데 보상이 너무 짜요. 네. 네, 넘어가도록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이거. 네, 여기서 유니크, 어, 뭐야. 네, 안 뜨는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 맞아. 그리고 이번에 보스업에 네, 덱스 구육삼을 맞췄어요. 근데 이게 공십 뜨는 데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자, 일단 그래도 띄웠습니다. 자, 이번에 다음 패치는 네, 이제 전설 상점을 볼 수가 있게 됐어요. 한번 조금씩 알아보도록 하죠. 아, 일단 이거, 이거부터 한번 보죠. 이거 제가 계속 궁금했던 거는 이걸 먹으면은 얼마나 늘어날지 보고 싶었어요. 한번 늘어, 얼마나 늘어나는지 한번 보죠.
자, 지금 십, 십 점 팔이에요. 오, 많이 드네, 이 정도면. 오, 네, 안 쓸 거예요. 네, 안 쓸 거고요. 오케이. 일단 전설 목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합성장의 비양 쓰리. 이제 이백에서 이백이십구 레벨 사용 가능한 거죠. 이제 이백삼십 레벨 이상은 성장력의 경험치 얻을 수 있고, 이제 이백이십구에서 이걸 먹으면 이백삼십 레벨이 되는 거예요. 진짜 꿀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누가 봐도 코디인데 이제 그거죠. 그 여제, 여제가 입고 있던 그 코디들 같습니다. 검 되게 이쁘네. 자, 그리고 펜 생명의 물약. 제가 이게 꼭 요즘 마일리지가 <laughs> 부족해서 이거 필요했는데 잘 파네요. 좋아요, 좋아. 근데 전설이에요. 네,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한 팔월쯤에 뚫릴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전설 이부터 보죠. 카오스 서큘레이터. 네, 카오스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솔직히 저 무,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데 수치가 재설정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잘 모르겠네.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등급과 옵션이 고정된 상태에서, 아! 이 그거네. 그러니까 등급이랑 옵션은 그대로인데 그 옵션이 수치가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가 있다는 거네. 그러니까 보공 십 퍼센트인데 보공 이십 퍼센트가 뜰 수도 있는데 팔 퍼센트가 뜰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공, 보공인데 이제 그 수치만 바뀐다는 거네요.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이거 할 수도 있, 그러니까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불규처럼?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일단 세 개예요, 수량이. 자, 그리고 미라클 서큘레이터, 이거는 항상 어, 이거 그거죠. 네. 그리고 명예의 훈장이랑 이제 어둠의 옥자, 어둠의 옥자랑 파는 게 일단 의자 컬렉션 많이 하는 사람분들은 이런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오백 개나 드네. 자, 그다음 전설 삼 단계 보죠. 영환불. 이거는 이제 이백 개인데 열, 와, 남은 수량 열 개네. 열 번 살 수 있다는 거네요. 근데 저는 일단은 이거 안 쓸 것 같아요. 그 뭐지? 추후분 다 맞춰져 있어가지고. 자, 이제 펫 장비 능력치 이전 주문서. 이제 이게 펫 장비에 있는 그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를 포함한 모든 능력이 이제 전설되는 거죠. 그러니까 펫 악공인가? 그런 것들 다 해가 한 거를 이제 다른 펫에다 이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펫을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다는 그런 거죠. 네, 저는 뭐 펫 장비는 아직 네, 장비 강화를 안 해서 저는 아직 이런 거 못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백 백 퍼센트 주문서. 와, 이거 뭐냐. 자, 그렇게 안 벌리던 순줌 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코인 삼백 개고요. 월든의 수량이 다섯 개예요. 이건 쓸만한 것 같아요. 저는 어, 이거 필요할 때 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어둠의 근원 라이딩 쿠폰입니다. 라이딩 사시는 분들 이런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선, 전설 뽑니다. 마지막이죠.
전설 명예훈장. 이거는 오만 명의 명성치를 주고요. 연합 최후의 성장 입야. 이거죠. 이걸 제가 써야 됩니다. 네, 앞으로 레벨업을 하기, 하기 위해 이백삼십사 레벨 때 이걸 쓸 겁니다. 자, 검은 환상의 불꽃. 이거는 이제 원래 있던 그 영환불에서 이제 불큐 시스템처럼 이제 설정할 건지 안 할 건지를 고를 수 있게 만들어진 검환불입니다. 네. 자, 그 다음 유니크 잠재능력 백 퍼센트 주문서가 나왔네요. 오천 개나 들고요. 네, 저 이거 쓸 것 같네요. 와, 근데 오천 개나 드네 진짜. 그 다음 스타포스 십오 성가갖고 솔직히 이 두 개 다 오천 개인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 하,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되나? <laughs> 엄청 많이 드는데 뭐 일단 그때 코인 수량을 보면 알겠죠. 전 이거 두 개 다 사고 싶어요 솔직히. 자, 이제 연합사령관 시그너스 로이드 교환권. 자, 수, 수호자였나? 영웅이었나? 여기에 힐라 교환권이 있죠. 얘는 이제 연합사령관 시그너스 로이드가 나왔네요. 이쁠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요거랑 연관된다면? 크, 진짜 이쁘겠는데? 자, 그 다음은 이제 경험의 코어 gemstone 앞에도 있었던 거와 같이 네, 파이브 코어를 성장시킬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 검은 사슬 데미지 스킨, 데미지 스킨이 나왔네요. 일단은 이렇게 전설 상점이 나왔어요. 되게 이쁜 거랑 좋은 거랑 많이 나왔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코어를 이제 그 연합 훈장을 좀 많이 모은 김에 좀 궁금한 것들을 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늦, 늦, 다른 사람들도 뭐 많이 보여드렸긴 했지만, 네, 그래도 제 서, 제 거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보여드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궁의 코어 gemstone 상자, 이거는 저도 궁금하네요. 뭐지? 뭘 주는 거지? 아, 이건 이제 코어 gemstone 주네요. 미궁의 코어 gemstone 상자를 까면 이제 코어 gemstone을 좀 주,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경험의 코어 gemstone. 이건 이제 응축된 경험이라고, 이걸 좀 설명해드리자면은 설명으로 해드릴게요. 어, 이제 코어 강화를 하잖아요. 강화를 하면은 이제 레벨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 경험치가 이제 어, 여기서 이걸 강화하면은 Guided Arrow 강화하고 싶을 때 Guided Arrow가 되잖아요. 그게 이제 세 개치를 얘가 강화를 해줍니다. 세 개를. 한마디로 네, 그냥 경험치를 세 배 준다고 보면 돼요. 네, 그냥 무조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일반 코어도 무조건 세 개예요. 네. 솔직히 이거 설명으로만은 하긴 했는데 제가 지금 바로 연합 스킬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나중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연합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연합 스킬 전설 등급이 나왔습니다. 연합 스킬 사, 수호자 사 단계. 아우, 잠시만, 일단 이거 좀 몇 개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이거 다 찍을 수 있구나, 거의 다. 자, 일단 한번 테스트서버이긴 하지만 좀 진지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본서버에서 찍어야 되니까. 근데 뭐 찍을 게 없어.
솔직히 말해서. 아, 여신상 스킬과 능력치는 스킬 포인트로 레벨업 못한다고? 음, 일단 이거는 무조건 하겠죠. 네, 이건 하고. 네, 할 게 없네요. 그냥 영웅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영웅은 뭐 봤었죠? 네. 여기서 이제, 네, 아르카나랑 이제 드브가 올라가고요. 전설 한번 보도록 하죠. 전설에서 이제 올스탯 십. 이게 올스탯 십이고요. 기원 강화도 되네요. 공마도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보스 전문가 군단장 일, 이지 매그너스, 노멀 매그너스, 이즈. 이거 여기서 보이는 거는 이제 또 마일리지 보스를 또 하는, 무조건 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모라스도 네, 드디어 세 개 추가가 나왔네요. 음, 몬스터 컬렉션도 있네. 피로도 증거도 있고. 네, 이것도 이제 판매 그거죠. 결정석. 어, 윌이다. 어, 윌이랑 루시드, 데미안, 노말스, 네, 이런 것도 나왔네요. 어, 그리고 이제 볼 거는, 네, 이제 결정석. 알리샤의 신뢰. 자, 이제 방무도 떴어요. 제가 방무가 부족한데 이거 영웅 사 대 방무가 몇이 되려나. 자, 일단은 뭐 방무가 늘어난답니다. 쉽게 스킬은 많이 볼 게 없어요. 여태까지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본섭이 이제 넘어올 때쯤에 제가 이걸 직접 만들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검 마법사에 맞서기 위한 새로운 힘이라고 이제 퀘스트를 줘요. 관조자가 네, 이번에 신규 오 차 스킬을 줍니다. 개꿀이에요. 바로 그냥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는 숨결 바로 받습니다. 네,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제가 이것 때문에 좀 모으고 있었는데 이걸 준다니까 다행이네요. 오른쪽에서 스킬이 난리라서 조금 렉 걸리는데, 네. 허허허. 자, 일단은 이제 여기 온 김에 파이버코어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축, 응축대가 영화 이게 그거죠. 아까 그거 깐 거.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이제 강화를 하죠. 아니다, 얘를 보여주지 말고 좀 세 개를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거 없나? 아, 만들어야 되나? 그러면은 어차피 이거 테스트니까 분해를 좀 한 다음에 이거 이르칼라의 숨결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세 개 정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만들면 이제 이르칼라의 숨결을 레벨업 세 개를 하면은 이제 삼 등급 오십삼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이걸 한 개를 넣으면 바로 삼 등급 오십삼 점 팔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일반도 보여드렸는데 일반 다 갈아버렸네. 일단 일반도 똑같은 거예요. 그냥 세 개를 한 번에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제 진짜로 보셔야 될 게 있죠. 맵에 새로운 맵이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테네브리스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고통의 미궁이라고 이렇게 새로 나왔는데요. 이쪽에 여기 이제 진 힐라가 있습니다. 네, 진 힐라가 있고요. 영웅 삼 단계 때 네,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에 그 뭐지? 그 미리 보기 뭐였지? 그 뭐 일단 메이플을 공개한 거에서도 메이플 측에서도 영웅 삼 단계 때 나온다고 네, 그걸 했었죠. 자, 이제 이 맵을 전체를 볼 수 있는 거는 메이플 인벤에서 어떤 분이 테스업 그거를 뜯어가지고 네, 보여주신 것도 있는데 그거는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 보여드리면 뭔가 곤란할 것 같아서 네, 그거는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그리고 제가 캐시샵으로 왔는데 이번에 신규 마레벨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레벨 여자 거는 굉장히 이쁘다고 봐요. 남자 거는 제가 캐릭터를 안 만들어서, 아니다, 좀 이따 일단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굉장히 일단은 이거 한번 껴볼게요. 저는 이쁘다고 봐요. 머리가 근데 안 맞네? 옐로디. 근데 옐로디 헤어 쿠폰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일단 머리를 좀 다른 걸로 바꿔봐야겠다. 자, 일단 이거 남자 머리인데 왜 남자 머리가 나오냐? 뭐냐? 아, 여기 있다. 자, 이게 남자 머리입니다. 아, 여자 머리입니다. 어? 별모래 나오네. 어, 별모래. 별모래 이쁘네요. 이거를 약간 노란색으로 맞춰주고, 아니다, 주황색. 아, 뭐 일단 이렇게 맞춰주고. 근데 솔직히 어울리진 않네요. 이게 머리랑 어울리려면 역시 그거네요. 마라벨 헤어를 껴야 되겠네. 마라벨 헤어는 뭐 제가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거는 이제 또 따로 보여드려야 돼서. 허허. 자, 일단은 저는 솔직히 마라벨 개인적으로는 이뻐요. 저는 이쁜데 이제 헤어를 좀 잘 맞추면 이쁠 것 같아요. 남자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남캐 옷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남캐 옷은 뭐 이리 이렇게 옷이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냐. 머리 이렇게 해놓고 얼굴 얼굴. 자, 이렇게 해놓으면 솔직히 남캐는 너무 대충 만드는, 아유, 뭐 일단은 남캐 대충 만드는 것 같지만 진짜 저 남캐는 마음에 안 드네요. 여캐로 하겠습니다. 여캐가 짱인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보면은 남캐는 항상 대충 만드는 것 같냐. 옷은 이렇게 이쁜데 여캐는. 아, 일단은 마라벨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헤어는 지금 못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어떻게 또 이것도 그거 테스트 뜨던 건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리면 곤란한 상황이에요. 자, 이번 역시 이번에도 이렇게 테스트 서버에 이렇게 스토리가 떠줬는데 솔직히 이거는 다 짹짹 <laughs> 해가지고 예, 볼 스토리가 없어요. 그래서 자세한 약간 뭐지? 약간 좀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은 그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중간에 스토리 하다 보니까, 보니까 이곳이 그쪽이네요. 월드맵 지정이 안 되긴 한데 이 두 애들을 보고 알았어요. 이쪽이 이제 테네브리스 그쪽이죠. 아까 그 새로운 그 미로, 네, 애들이 미로속에 갇힌 것 같아요. 보니까.
자, 고통의 미궁의 내부에 이제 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미로 형식이고 되게 막 뭐, 뭐라 해야지? 얼굴도 미로인데 얘들? 어, 이런 식으로 되게 좀 맵이 넓어요 이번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번에 퀘스트는 또 모아오는 퀘스트도 있네요. 한번 모아오고, 네, 또 중요한 사항 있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지금 또
고통의 미궁 속으로 들어가 볼까? 이상한 게 떴어요. 자, 지금 이거 지금 처음 들어가 보는 겁니다. 뭐죠 이게? 또 미로, 막 뭐 미로 하나? 뭐야 이게? 길이 복잡하게 얽혀있군요. 자, 지금 여기 이렇게 뭐가 있는데 일단 스케일은 다 써지는 것 같아요. 한번 어디 있는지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게 맵인데 약간 여기 깜빡깜빡거리죠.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참 신기한 곳인데 일단은 여기가 미로고 이제 우리가 우연, 우연히 빠졌고, 그리고 이제 여기 끝에는 진 힐라가 있다는 거면, 네, 검은 마법사는 또 예언을 했다는 거네요. 네, 검은 마법사님은 예언을 청 잘하십니다. 네. <laughs> 자, 일단 가는 길이 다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무슨 몬스터 소리가 들리나? 뭔 소리지 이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밑으로 가는 거 있겠지? 뭐야 이거 밑으로 가는 거야 옆으로 가는 거야? 또 이게 뭐 미로 형식으로 또 옆으로 가고 밑으로 가고 하겠지 뭐. 역시나 아무 기척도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또 막 진 힐라 나오고 그러는 거지 뭐. 반짝거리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니까 이상한 빛이 도네요. 여기를 한번 가도록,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기를 좀 보십시오. 어? 뭐지? 자, 뭐 또 없는 것 같아요. 어, 아닌가? 또 전투대에 들어가나? 자, 이제는 몬스터 습격을 막는 거네요. 네. 일단 뭐 습격을 막고, 네, 다른 또 있으면은 한번 또 오도록 할게요.
자, 뭐 영웅 일은
미로를 탈출하고, 미로를 갇히고 거기서 이제 막 탈출하는 그런 형식으로 나온 것까지만 됐네요. 자, 나중에 또 이제 영웅 삼까지 나와서 진 힐라까지 볼 수 있으면은 좋겠네요. 일단은 뭐 오늘 테스트 서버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